안녕하세요 여러분, 규랑 애터미의 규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애터미 비타민 샤워기의 필터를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3개월 전에 비타민 샤워기를 설치를 했었는데요. 네, 오늘은 색깔도 많이 변하고 해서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샤워기를 분리를 해서 왔는데요. 이렇게 그냥 보셔도 색깔이 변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제가 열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자잔. 네. 우와. 네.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찌꺼기들이 많이 묻어져 있습니다. 정말 정화된 물이라도 이렇게 필터를 거치니까 이렇게 걸러지네요. 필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laughs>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면 이 헤드 부분에 비타민은 어떻게 되었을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비타민이 다 녹았어요. 녹고 지금 물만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네, 다 녹았네요. 보통 필터는 sediment 필터는 3, 4개월에 교체를 해주시면 좋다고 그러고, 비타민 필터 같은 경우는 2, 3개월에 한 번씩 교체를 해주시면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같이 한꺼번에 교체를 지금 하고 있네요. 예, 그러면 네, 제가 필터는 리필로 구매가 가능하시거든요. 여기 비타민 필터와 sediment 필터를 구매를 했고요. Sediment 필터는 여기 안에 보시면 리필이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필터는 꺼내 볼게요. 네, 이렇게 생겼는데요. 네, 비닐 스티커는 제가 떼어내고요. 이 비타민 필터를 제가 3개월 전에는 무향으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레몬 향이 나는 레몬 필터를 구매를 했는데, 네, 향이 레몬 향으로 향긋합니다. 샤워할 때도 더 기분 좋게 샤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 이제 sediment 필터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네, 예, 완전 깨끗한 필터, sediment 필터입니다. 그러면 아까 사용을 했던 필터와 한번 비교를 해 드릴게요. 짜자잔, 네, 완전 비교되죠? 예, 불순물과 찌꺼기들이 이렇게 많이 묻어져 나오네요. 예, 그러면 새 필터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헤드 부분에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아, 네네. 손잡이 부분에 sediment 필터를 넣어 주시고요. 이 헤드 부분에는 이제 레몬 향이 나는 비타민 필터를 넣겠습니다. 이거 넣으실 때 여기 아래쪽 부분에 잘 맞춰서 넣으시면 조금 더 쉽게 이렇게 넣을 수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이제 뚜껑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손잡이 부분을 돌려서 잠궈 주시면 끝! 네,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고요. 되게 간편하죠? 이렇게 교체를 하고 이제 욕실에 샤워 줄에 다시 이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처음에 사용을 하기 전에는 뭐 우리가 다 정화된 물이니까 깨끗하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이렇게 필터를 사용하고 더러워진 거를 눈으로 확인을 하니까 아, 정말 실감이 <laughs> 납니다. 그래서 필터를 사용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도 이 비타민 샤워기 이렇게 사용하시고 정말 더 건강한 피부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